자동차가 필수인 현대에서는요, 매일 크고 작은 교통사고가 발생하기 마련입니다. 시청자들 중에서도 아찔했던 순간이 떠오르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자, 작년, 지난해죠. 우리나라 교통사고 건수는 무려 22만 9,600여 건으로 전년 대비 약 6% 증가했고요. 부상자 역시 비슷한 비중으로 증가했다라는 통계가 있지요. 자, 교통사고는 언제 어디서든 내가 안전수칙을 잘 지켰다 하더라도 꽝! 갑작스럽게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교통사고 후 조치에 대한 매뉴얼을 잘 숙지하고 있어야 되는데요. 사고가 발생하면요, 인체는 충격에 당황해서 꽝! 막상 당신은 통증 느끼지 못하지만 여러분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교통사고는 후유증이 더 무섭다! 이처럼 오랫동안 혹은 평생 후유증을 안고 지낼 수 있기 때문에 치료의 골든타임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교통사고를 당하면요, 우리는 가장 먼저 적절한 치료를 위한 절차를 밟게 되죠. 의료기관에서 관련 자동차 보험회사에 연락을 취한 뒤에 향후 치료에 대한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좀 더 자연주의적 치료를 선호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한의학 치료인데요. 자동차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후유증 치료까지 적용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매우 심각한 상태가 아니라면은 환자의 대부분은 팔, 다리, 허리 등이 이제 뻐근한 근육통과 찌릿찌릿한 이제 전기가 오는 듯한 저림 증상, 근육, 인대 염좌나 파열 등이 발생할 수 있고요. 또 충격으로 인한 어지럼증, 두통, 메스꺼움 등의 자율신경 이상 증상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특히 한의학에서는요, 인체가 충격을 받으면서 발생한 체내 노폐물, 어혈을 잘 제거해야지 빠른 회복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보고 있는데, 이를 위해서 한의 의료기관에서는요, 침, 부항, 뜸치료, 추나요법, 그리고 한약 처방까지 개개인의 상태와 체질을 고려한 체계적인 치료를 통해서 회복을 돕고 있습니다. 한약 경우는 이제 최대 21일까지 자동차 보험으로 처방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놓치지 마시고 혜택 꼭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자동차 보험을 이용한 한방치료 경험자들의 만족도는 어떨까요? 설문조사 함께 보시죠. 교통사고 후에 한방치료에 대해서 매우 만족스러웠다 37%, 꽤 만족스럽다 63%, 대부분 만족하는 것으로 나타났네요. 그 이유로는 치료 효과가 정말 좋아서가 74%, 첩약에 대한 부담금과 효과가 좋아서가 15%로 집계되었죠. 또한 한방치료 후에 증상 개선 정도에서도 약 60%의 환자가 호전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자, 오늘은 교통사고 후 자동차 보험이 적용되는 한방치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러면은 안 되겠지만서도 만약에 불의의 사고로 육체적, 정신적인 손상을 입었다면 부담 없이 한의 의료기관에서 심신의 기능과 건강을 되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교통사고 후유증은 평생 따라다닐 수 있다는 거 사실 잊지 마시고요. 모두 모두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띠띠, 아, 띠띠, 아, 띠띠, 빵빵, 부릉부릉부릉. 오빠 차, 새 차 뽑았다. 똥차인데 뭘.